아내를 요양원 입소시킨 후 나와 가족은 한참 울었습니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 매일 오자. 한 번도 빠지지 말고 오는 게 좋겠어. 말이 끝나기도 전에 가족들은 눈물 가득한 눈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내는 요양원에서의 생활이 조금씩 안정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간혹 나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어느 날은 또렷하게 기억했어요. 나는 매일 찾아갔어요. 가족들도 시간이 나면 자주 찾아갔죠. 그리고 어느 날 아내는 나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 울었지?
나는 당황했어요. 아니야. 감기 기운 때문에. 아내는 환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거짓말. 당신 눈은 익숙해. 내가 사랑했던 눈이잖아.
나는 결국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죠. 기억이 사라져도 사랑은 남아있는 거구나. 그러다 아내는 갑자기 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혹시 내가 당신 잊어버리면
당신이 나 기억해줘. 나는 아내의 손등에 입을 맞추며 말했어요. 걱정 마. 나는 두 사람 분까지 기억할게. 아들 준호도 그 말을 듣고 눈물을 삼키며
엄마, 나도. 엄마 기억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게.
아내는 아들의 얼굴을 마구 쓰다듬었어요.
아들, 넌 많이 컸네. 그래. 그게 엄마의 바람이었어.
그날 세 사람은 오래도록 손을 맞잡고 있었습니다. 창밖 해가 기울어질 때 아내는 천천히 말했어요.
나는 잊어도 당신들은 잊지 마. 사랑했던 마음만 꼭 기억해줘.
나는 대답했어요. 사랑은 기억보다 아주 오래가. 조용한 침묵이 흐르며 세 사람의 손이 서로의 체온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어지는 내용이 어떻게 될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썰소문이었습니다.